지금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등과 관련한 코로나19 온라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만섭 도지사 권한대행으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격상에 따른 도민께 드리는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코로나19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1년 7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모두가 힘들고 지친 일상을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방역에 늘 협조해 주시는 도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폭염 속에서도 방역과 치료에 헌신을 다하시는 의료진과 공무원 여러분께도 고마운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제주의 코로나19 상황은 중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일일 확진자 수가 13일 55명에 이어 14일에는 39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지난 일주일 사이 일평균 확진자가 30명으로 급증했습니다. 감염 양상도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확진자는 외부 요인인 타지역 확진자와의 접촉 등에 의해 발생했지만 7월 말부터는 도내 확진자 접촉으로 가족, 지인 간 사적 모임을 통해 집단 감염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특히 확진자 대부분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빠른 전파력과 돌파 감염의 위험성으로 짧은 시간 접촉으로도 감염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확산세를 잡지 못하면 우리의 방역망과 의료 대응 체계는 한계에 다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제주도는 고심 끝에 오늘 18일 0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로 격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기간은 오는 29일 자정까지 2주간입니다. 거리두기 4단계 격상으로 사적 모임은 오후 6시 이후 2명으로 제한되고 행사와 집회는 금지됩니다. 대부분의 다중 이용시설은 밤 10시 이후 운영이 제한됩니다. 종교시설은 좌석수의 10% 범위 내에서 허용됩니다. 해수욕장은 일시적으로 폐장됩니다. 기존 유흥시설 5종과 더불어 콜라텍, 무도장, 홀덤펍과 홀덤 게임장까지 집합 금지됩니다.
300제곱미터 이상 상점과 대형마트는 밤 10시 이후 운영이 제한됩니다. 최근 도내 감염 사례가 증가했던 노래 연습장과 PC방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합니다. 노래 연습장은 집합 금지되며 PC방은 밤 10시 이후 운영이 제한되고 취식이 금지됩니다. 도민을 지켜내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려했던 상황이지만 늘 그래왔듯 이겨내야 합니다. 확진자의 증폭 상황을 막아낼 수 있는 길은 도민 여러분의 협력과 개인 방역의 철저한 실천입니다. 가정과 직장 등 일상 공간에서 마스크 쓰기, 실내 환기 등 방역 지침을 준수해 주십시오. 현재 방역당국은 확진자 증폭 상황에 대비해 병상을 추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10대 학생과 청소년들의 확진자 증가 상황에 따라 제주도 교육청과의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방역에 느슨한 일이 없도록 무관용 원칙으로 점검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백신 예방접종에 차질이 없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 거듭 당부드립니다. 외출과 이동을 자제해 주시고 불요불급한 사적 모임은 피해 주십시오. 다 함께 멈춰야 고통의 터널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와 가족, 공동체의 안전을 위해 조금만 더 긴장의 끈을 바싹 조여 주십시오. 제주도는 도민의 일상이 빠르게 회복되도록 비상한 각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